혹시 우리의 신앙이 잎사귀만 무성한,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는 무화과 나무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외형적으로 신앙 연주는 많아요. 예수 믿는 횟수는 많아요. 교회 오신 횟수는 많아요. 그런데 잎사귀만 무성합니다. 외형주의입니다. 그리고 가릴 건 많습니다. 그 상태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잎사귀가 무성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입니까? 아니면 열매 있는 무화과 나무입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찾아와 여러분에게 무엇인가 얻고자 하십니다. 그리할 때에 여러분이 좀 부족하지만 첫 열매, 타계와 같은, 때로는 맛이 없고 또한 당도가 없고 볼품없는 것이지만, 하나님, 제가 이거밖에, 지금은 이거밖에 열매를 맺을 수 없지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열매 맺고요, 이 열매를 통하여 나의 자녀들, 나의 믿음의 후손들이 아름답게 열매 맺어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의 첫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여러분 기도하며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